정수 쪽에 가까운 조합 문제인데요. 문제가 영재고든 케이엠오든 혹은 대학교의 심층 면접이든 얼마든지 활용될 수 있는 범위가 넓어서 다뤄보도록 할 텐데요. 문제를 보면 일 분 뒤 한 마리를 잡았다. 일 분 뒤 한 마리를 잡았다. 그 다음에 두 번째 파리를 잡을 때는 첫 번째 파리 잡는 시간만큼 걸렸다. 그러니까 뭐 두 번째 파리를 잡는데 일 분이 걸렸다는 얘기고요. 그럼 만약에 세 번째 파리를 잡을 때는 일 분이 더 걸리니까 여기 뭐 두 번째 파리를 잡는 시간은 세 번째 파리를 잡는데 걸린 시간보다 일 분이 짧다는 얘기는 세 번째 파리를 잡는데 일 분이 더 걸렸다, 이 분이 걸렸다 이런 얘기죠. 자, 문제를 보면 시간 얘기가 나오고 그 다음에 순서 얘기가 나옵니다. 여기서부터 쉽지 않은 얘기가 될 수도 있는데 관찰을 통해서 규칙성을 찾아야 돼요. 그래서 우리는 순서라고 하겠습니다. 첫 번째 파리를 잡는 순서 말하는 거예요. 첫 번째 파리를 잡는데 걸린 시간은 일 분이에요. 근데 제가 의도적으로 일단 이진법으로 순서를 이진법으로 다 바꿀 건데, 왜냐면 두 번째 파리를 잡는데 걸린 시간도 일 분, 저기 일 분이죠. 그런데 얘가 이진법으로 표현하면 일, 영입니다. 세 번째 파리를 잡는데 걸린 시간은 이 분이에요. 여기 보면 세 번째 파리를 잡는데 걸린 시간은 이 분이다. 일 분 더 걸리니까. 그런데 이진법으로 표현하면 삼은 이렇게 표현되죠. 일이 두 개 있어요. 일의 개수만큼 시간이 걸려요. 지금 보면. 네 번째, 네 번째 파리를 잡는데 걸린 시간은 또 네 번째는 두 번째 파리 잡는데 걸린 시간과 똑같고, 사는 이진법으로 표현하면 일, 영, 영입니다. 자, 다섯 번째 파리를 잡는다. 다섯 번째 파리를 잡는데 걸린 시간은 어, 여기가 이니까 두 번, 뭐죠? 다섯 번째 M이 이죠. 그러면은 네 번째, 네 번째는 다시 두 번째. 일 분이었을 텐데 더 걸렸다. 일 분 더. 자, 얘는 이진법으로 이렇습니다. 육은 일, 일, 영이죠. 아마도 이 분일 거예요. 일이 두 개니까. 실제로 여섯 번째 파리를 잡는 데 걸린 시간은 세 번째 파리, 세 번째 파리 잡는 데 걸린 시간과 동일하다고 했으니까 실제로 그렇죠. 그 다음에 일곱 번째 파리를 잡는데 걸린 시간은 보지 않아도 대략 잡을 수 있는데, 여기가 칠이 되면은 M이 삼일 때죠. 어, M이 삼일 때니까 세 번째 파리를 잡을 때 걸린 시간보다 일 분 더 걸려야 돼요. 그러니까 삼 분일 텐데 이진법상으로 일, 일, 일이더라 이겁니다. 아, 그러면 여기서 하나의 규칙성을 발견할 수 있었죠. 쉽지 않았지만 이진법으로 바꿔야 되는데 순서를 어, n번째의 파리를 잡는데 걸린 시간을 에프엔이라고 합시다. 그러면 이 에프엔, n 있죠, n. 이 n을 n을 이진법으로 표현했을 때 나오는 모든 일의 개수가 에프엔이 됩니다. 그게 에프엔이 돼요. 자, 실험을, 시도를 몇 개를 해볼게요. 지금 보면 세 번째 파리를 잡는데 걸린 시간이 몇 분이었는가 보면 세 번째 파리를, 세 번째 파리를 잡는데 총 사 분이 걸렸어요. 왜 사 분이었을까를 보면 일단 영을 도입하는데요. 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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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 일, 영, 일, 일 여기까지, 여기까지 사용된 일의 개수, 총 사용된 일의 개수는 어, 이의 이승, 이의 이승계의 수 각각의 자리, 이의 이승계의 수 각각의 자리가 이분의 일의 확률로 나오고 그게 일의 자리, 십의 자리. 그래서 네 개 된 겁니다. 자, 만약에 일곱 번째죠. 일곱 번째까지, 일곱 번째까지 잡는데, 일곱 번째 파리를 잡는 데까지 걸린 총 시간을 계산해 보면 이게 십이 분이 걸릴 거예요, 아마. 십이 분이 걸리는데 왜 십이 분이었을까? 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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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 쭉쭉쭉 일, 일, 일이죠. 그러면 사용된 일의 개수는 총 이의 삼승계의 숫자잖아요. 총 이의 삼승계의 숫자 각각의 자리는 이분의 일의 확률로 일이 나오는데, 즉 제가 지금 계산하고 있는 건 뭘 계산하고 있는 거냐면 영, 영, 영부터 일일일까지 사용된 모든 일의 개수를 지금 세고 있는 겁니다. 모든 일의 개수가 정확하게 총 걸린 시간이 돼요. 지금 보다시피 두 번째 파리를 잡는데 걸린 시간이 일, 세 번째 파리를 잡는데 걸린 시간이 이, 일의 개수만큼이잖아요. 그러니까 여기 보면 일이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근데 큰 수에다 확인, 어, 확장을 해야 되니까 수식화 시키고 있는 중입니다. 그래서 일곱 번째 파리를 잡는데 걸린 시간이 왜 십이 분이냐면 영영영부터 일일일까지 쓰였던 모든 일의 개수가 이의 삼승 개의 숫자들 각각의 자리, 각각의 자리가 이분의 일의 확률로 일이 나왔다 이거예요. 그러면은 삼 곱하기 이의 제곱이다 이겁니다. 그러면 이제 일반화를 해야 복잡한 어려운 문제를 풀 수 있겠죠. 그래서 F하고 일이 n개 쓰여진 요건 순서입니다. 몇 번째 파리, 이거 번째 파리까지 잡는데 걸린 여긴 시간이에요. 시간. 시간이라고 본다면 이런 거죠. 이의 n승개의 각각의 자리는 이분의 일의 확률로 일이 나오는데 그런 것이, 그런 자릿수가 n개다. 그래서 n 곱하기 이의 엔 마이너스 일. 일이 세 개였으면 삼 곱하기 이의 승, 일이 두 개였으면은 어, 이 곱하기 이의 일 승, 이런 식으로 되더라. 이렇게 일반화를 어, 할 수 있어야 된다. 그래서 여기는 몇 번째 파리, 그럼 이 결과물은 이거 번째 파리까지 잡는데 걸린 총 시간. 이것을 노가다상에서는 물론 이제 다른 방법으로 어, 해결, 해결한 사람이 있을 수 있죠. 지금 말한 것처럼 여기, 여기죠, 여기 일일일 이진법, 즉 일곱 번째까지 사용된, 표현된 일의 개수가 총 열두 개더라. 그 열두 개가 정확하게 걸린 시간이더라 까지입니다. 자, 그러면 이제 일 번부터 풀어보면, 자, 일 번에 보면은 구 분을 쉬기 전까지, 구 분을 쉬기 전까지, 구 분을 쉬기 전까지라면 여기 표현상에서는 여기에요. 여기. 자, 한번 보면 일 분 쉬고 첫 번째 파리 잡고, 일 분 쉬고 두 번째 파리 잡고, 이 분 쉬고 세 번째 파리 잡죠. 여기 보면은 휴식을 멈추면 바로 잡는다고 했으니까 여기까지가 총 구 분이에요. 그러니까 파리는 여섯 번째 파리까지 잡게 된 건데, 이러면 어려운 문제를 풀긴 좀 어려우니까 좀 일반화된 시각으로 지금 구 분, 여기 해당되는 얘기예요. 구 분이, 구 분은 어, 삼 곱하기 이의 이 승, 즉 일곱 번째 파리, 일곱 번째 파리를 잡는데 걸린 시간보다는 적었습니다. 그러면 이 십이 빼기 구가 십이 빼기, 아, 십이 빼기 삼이죠. 십이 빼기 삼. 여기 있죠. 이거 삼을 딱 빼면은, 아, 이거는 에프 일일영. 이 얘기는 구 분을 쉬기 전까지 정확히 말하면 구 분 쉰, 구 분을 쉬고 나서 여섯 마리 잡았다, 이렇게 얘기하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잡으면 될 것 같아요. 이제 점점 난이도가 올라가고요. 그래서 이제 두 번째 얘기로 가게 되는데, 두 번째 얘기는 구십팔 번째 파리를 잡을 때까지 걸린 시간은 얼만큼이냐, 그쵸? 그러면 구십팔 번째, 그럼 얘를 순서, 순서에 대응되니까 이 순서를 이진법으로 표현을 해야 됩니다. 이진법으로 표현을 해보면 어, 이의 육 승 육십사, 그리고 이의 오 승 삼십이, 현재 구십육, 그러면은 이의 일 승. 자, 그렇다면은 이의 육 승, 오 승, 사, 삼, 이, 일, 영. 자, 이거 번째 파리를 잡는 동안 걸린 시간은 여기, 여기 올 때까지, 이 숫자 올 때까지 일이 몇 번 쓰였는가를 세라는 얘기잖아요. 그러면 지금 몇 자릿수지? 둘, 넷, 여섯, 일곱 자릿수니까 하나, 둘, 셋, 넷, 다 여섯 자리. 여기 때까지 걸린 시간을 총 세봅시다. 걸린 시간은, 자, 걸린 시간은 정확히 말하면 영 영 영 영 영에서 일일일일 일일일까지 사용된 일의 개수를 말하는 것이고, 이때 걸린 시간은 육 곱하기 이의 오 승. 일의 개수만큼이 걸린 시간이라고 했죠. 일의 개수만큼이. 계속 체크해야 됩니다. 즉 백구십이 개의 일이 나왔다는 얘기예요. 그러면 백구십이 분이 걸려요. 백구십이 분이 걸립니다. 그럼 그 다음에는 이제 일, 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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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부터 이제 어디까지 갈 거냐면 여기가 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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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 바로 가지 마시고요. 일, 영, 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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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 이렇게 이렇게 가요. 그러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사용된 일의 개수는 사용된 일의 개수는 여기가 지금 영 영 영부터 일일일까지 이의 오 승번 나오는 동안 맨 앞에 있는 일이 계속 나왔고요. 계속 출현됐고, 그 다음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사용된 일의 개수는 오 곱하기 이의 사 승입니다. 그래서 이게 얼마가 되냐면 삼십이 플러스 팔십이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거의 다 왔죠? 일, 일, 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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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 일, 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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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과 일, 일, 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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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 일, 영까지 사용된 일의 개수를 따지면 되는 거죠. 그러면 일이 두 번, 세 번, 세 번 쓰여서 여덟 번, 그러면 사십 번, 백이십 번, 삼백십이 번. 일이 삼백십이 번 쓰였다. 삼백십이 분이 소요됐다. 활용됐다. 자, 삼 번을 풀기 전에 다시 한번 일 번, 이 번을 통해서 정리를 해보면 첫 번째 파리를 잡는 데 걸린 시간은 일이고요. 두 번째 파리를 잡는 데까지 걸린 시간은 일 플러스 일입니다. 일 플러스 일이에요. 세 번째 파리를 잡는 데 걸린 시간이 일 플러스 일 플러스 이더라 이거예요. 그럼 이게 무슨 뜻이었냐? 영영부터 일일까지 사용된 일의 개수가 네 개였는데 이 네 개, 일의 개수가 세 번째 파리를 잡는 데 걸린 시, 걸린 시간과 동치관계더라, 동일하더라 이거예요. 결국 순서를 이진법으로 표현한 다음 그 순서까지 사용된 일의 개수를 모두 계산해주면 그게 그 순서, 그 순서의 파리를 잡는 데까지 걸린 시간이었다는 얘기입니다. 그리고 이제 좀 더 연습을 해서 만약에 칠 분, 칠 분을 이진법으로 표현하면 일일일이죠. 영영영부터 일일일까지 사용된 일의 개수는 열두 개인데 이 열두 개의 뜻은 뭐냐면 일곱 번째 파리를 잡는 데까지 걸린 시간과 이 순서 일곱 번째라고 하는 그 칠, 칠을 이진법으로 표현한다고 했을 때 영영영부터 일일일까지 사용된 일의 개수, 그 일의 개수가 또 열두 개더라 이겁니다. 그래서 그 순서에 대응되는, 순서에 대응되는 이진법수를 표현한 다음 그 이진법수까지 사용된 일의 개수가 잡는 데 걸린 총 시간이었다. 이걸 통해서 이제 삼 번을 해결해 볼게요. 자, 이제 삼 번입니다. 삼 번. 자, 삼 번을 해결을 해야 되는데, 어, 지금 문제에서는 이천십칠 분 동안이라고 했습니다. 필요할 때마다 계속 가져올게요. 필요할 때마다 계속 가져올 거고, 자, 여기는 몇 번째 파리냐, 몇 번째 파리를 잡는 데까지 걸린 총 시간이라고 했죠. 몇 번째 파리 잡는 데까지 걸린 총 시간, 즉 여기서 말하는 시간은 요 함수값의 결과물이 돼야 돼요. 그러니까 이천십칠에 붙여봅니다. 이천십칠에 붙여보는데 가령 이제 조금 실험을 비슷하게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아홉. 아홉. 그러면은 얘는 어 이게 아홉 개예요. 아홉 개면은 이의 구승 빼기 일 번째, 즉 오백, 오백 얼마야? 오백십일 번째. 오백십일 번째 파리를 잡는 데까지 걸린 총 시간이 얼마냐 이런 얘기인데요. 오백십일 번째 파리를 잡는 데까지 걸린 총 시간은 영부터 여기까지 사용된 일의 개수라고 했죠. 그러면 아홉 개 자리 각각이, 그러니까 총 지금 뭐냐면 숫자 자체가, 어, 숫자 자체가 영부터 영부터 여기까지라고 한다면 총 이의 구승개잖아요. 이의 구승개 숫자들의 각각의 자리는, 이의 구승개 숫자의 각각의 자리는 이분의 일의 확률로 일이 나왔다. 이렇게 계산하면 된다 그랬죠. 그래서 이게 얼마가 되냐면 구 곱하기 이의 팔 승 이천삼백사인데, 그럼 이천십칠까지의 차이가 이백팔십칠 분이 되니까 이거보다는 순서가 좀 작을 겁니다. 좀 작을 거예요. 그래서 이제 여기 순서에 해당되는 거를 바깥으로 끄집어내겠습니다. 그래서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아홉 쓰고, 그 다음에 이 이백팔십칠이라는 숫자가 어떤 숫자인가 하고 한번 생각해 보면 좀 잘 한 방에 되진 않습니다. 시행착오 저도 많이 겪었어요, 사실. 이백팔십칠. 이게 지금 보면은 아까 계산을 할 때 보면은 지금 이게 포인트인데요. 이거를 감안해 줘야 돼요. 이거를 감안해 주고 이 형태에 대해서 이게 지금 키입니다. 이게 지금 키인데 n 곱하기 이의 엔 마이너스 일, 그 n은 뭐 사용된 일의 개수죠. 그러니까 일 쭈루룩 연결된 거, 쭉 나열된 거, 나래비로 이렇게 된 거. 얘가 지금 일이 아홉 개니까 구 곱하기 이의 팔 승 했던 것처럼. 그래서 얘는 그러면은 일이 여섯 개 있는 거겠죠. 그리고 얘는 그 다음에는 일이 일곱 개 있는 거를 한번 생각해 보면 이 숫자는 사백사십팔, 굉장히 큽니다. 근데 얘는 백구십이, 조금 그나마 가깝죠. 육 승입니다. 육 승. 자, 육 승. 육 승이라는 것을 생각을 한번 대략적으로 해보면, 음, 육 승, 육 승. 그런데 앞에 숫자들이 뭔가 있어요. 앞에 숫자들이 뭐가 있습니다. 제가 이게 무슨 얘기냐면, 여기가 제가요 일일일일 잡고 그 다음에 아홉 개의 자릿수니까 그 다음에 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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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 이렇게 했다고 합시다. 그럼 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사용된 일의 개수를 한번 따져보면 이렇게 이렇게 커트를 해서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를 나열할 때 여기는 고정이 됐잖아요. 고정이 됐어요. 고정이 된 상태. 계속 나온다 이거죠. 매 숫자마다. 그래서 정확히 일일일일이라는 숫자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계산될 때 매번 나오는데 몇 번 나오냐? 이의 오승번 나옵니다. 그 다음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나타나는 일의 개수는 나타나는 일의 개수는 계속 똑같은 얘기지만 오 곱하기 이의 사승입니다. 이제 여기서 좀 빨리 할게요. 그러면 여기가 팔십이고 여기가 백이십팔이 되면서 이백팔. 아직 더 확보를 해야 됩니다. 얼마만큼 더 확보를 해야 되냐면 칠십구 개의 수가 필요해요. 칠십구 개의 일이 더 필요합니다. 정확하게 더 가려면요. 그래서 칠십구 개를 가야겠으니 칠십구 개를 어떻게 맞춰줄까, 어떻게 맞춰줄까 라고 한 다음에 앞에 일이 있다라는 걸 좀 생각해야 되잖아요. 앞에 일이 있다는 것 때문에 일이 계속 따라온다는 얘기예요. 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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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다음에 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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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다음에 영이 다섯 개 있었죠. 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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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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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이라고 합시다. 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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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 그 다음에 여기를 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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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 그러면은 어, 이거보다 딱 하나 작은 숫자죠. 여기서부터 이제 어디까지 가볼까? 이렇게 딱 커트를 하고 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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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 일 한 다음에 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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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까지 여기까지 이가 몇 개가 사, 일이 몇 개가 사용됐는지를 계산해 봅니다. 계산을 해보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나열할 동안 앞에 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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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 일, 즉 사죠. 사가 이에 사승번 나왔고, 그 다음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나열하는 동안 일은 사 곱하기 이의 삼승번 나왔어요. 그러면 이게 육십사 더하기 삼십이, 구십육 개. 어, 이거 넘어갔죠? 그러면 약간의 조정이 필요합니다. 약간의 조정이 필요한데, 자, 이 숫자가 뭐였는지 한번 써볼게요. 제가 한번 써보면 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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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 일, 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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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 이라고 하는 이 녀석은, 이 녀석은 이천삼백사라고 하는, 여기가 이천삼백, 어, 이천, 이거, 그러니까 얘를 이거 번째 있죠? 이거 번째일 때까지, 이거 번째, 이거 번째 잡는 데까지 총 걸린 시간이, 이게 시간으로 보는 거예요. 시간으로 추측하는 겁니다. 여기 잡는 데까지 걸린 시간이 이천삼백사 분이었고, 근데 얘네들 사이에 걸린 시간이 아까 이백팔 분이었잖아요. 이백팔 분. 이백팔 분이니까 여기까지 내려왔으면은 그러니까 이백팔 분, 즉 이천삼백사에서 이백팔을 빼면 요거 순서가 되는데, 여기서 더 빼죠. 더 어디까지 뺐냐면 제가 여기까지 왔잖아요. 여기까지 왔죠. 어디까지 왔냐면, 아, 여기서 여기까지 온 게 이 얘기고요. 그 다음 다시 여기서 여기까지 왔어요. 이거 번째, 이거 번째의 파리를 잡는 데 걸린 시간은 요 사이 걸린 시간을 빼주면 되니까 구십육 분까지 딱 빼줬어 봤습니다. 빼줘 봤더니 정확하게 삼백사가 빠지면서 이천 분이 걸려요. 그러니까 지금 여기서 제가 생략을 했지만 실제로 여기 번째 파리를 잡는데 걸린 시간이 이천 분이었다는 뜻이에요. 뭐 이건 아까도 맨 위에 썼지만은 이천삼백사 분이고, 그럼 만약에 여기다 제가 이렇게 잡아줘서 얘 파리를 잡, 이거 번째 파리를 잡는 데까지 걸린 시간은 몇 분입니까? 라고 하면 이천삼백사 빼기 이백팔 하면 되겠죠. 여기 뭐 디테일을 계산하는데 조금 피곤하긴 한데요. 음, 여기 영, 영 분부터 여기 번째까지, 여기 번째까지 잡는데 걸린 시간은 이천삼백사 분이었다. 자, 그래서 여기 번째까지 잡는데 걸린 시간이 이천삼백사 분이었고, 여기에서 여기까지, 이거 번째에서 여기 번째까지, 예, 여기 번째에서 여기 번째까지 잡는데 걸린 사이에 걸린 시간은 이백팔 분이었고, 다시 얘와 얘 사이죠. 어, 얘와 얘 사이. 그러니까 얘와 얘 사이인데 얘를 포함시키기 싫으니까 얘보다 하나 적은 여기죠. 여기. 여기로부터 얘, 얘가 얘보다 하나 작습니다. 딱 보면요. 여기 쭉 쭉 갔으니까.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이거 번째에서 요거 번째까지 잡는데 걸린 시간이 구십육에서 구십육을 뺐더니 결국 이천 분이 남더라. 아, 그 얘기는 이거 번째까지 오는데 이거 번째 파리를 잡는 데까지 걸린 시간이 이천 분이었다는 얘기예요. 그러면 이천십육이 많이 가까이 왔죠. 그럼 이때는 괜히 또 제가 해봤을 때 너무 복잡해서 일일일 영일 한 다음에 제가 여기 영영 냅두고 영일 일영 일일 이렇게 해보겠습니다. 그러면 이때까지 여기 사용된 일의 개수가 몇 개죠? 지금 다섯 개죠. 일의 개수 다섯 개니까 이거 번째까지 잡는데 걸린 시간은 이천오 분인 거예요. 얘도 일이 다섯 개 쓰니까 이천십 분, 이천십 분을 쓰면 여기 번째 파리까지 잡은 겁니다. 그런 다음 여긴 일이 여섯 개 있죠. 자, 이제 마무리가 대충 됐어요. 육 분이 걸리고 오 분이 걸리고 오 분이 걸리니까 여기 숫자가 뭐였냐? 여기 숫자가 뭐였냐? 일일일 영일 그 다음에 영영일일 이라고 하는 이거 번째 파리를 잡는 데까지 걸린 시간이 이천십육 분이었다는 뜻입니다. 그러면 이천십육 분 동안 얘를 잡았다는 얘기고, 그 다음에 이제 뭐 이거 다음 파리를 잡는 게 다음 파리는 일일일 영일 영일 영영 이거 번째 파리를 잡을 때는 오 분 뒤가 되겠네요. 오 분 뒤. 그러니까 문제에서 이천십칠 분 동안이라고 했으니까, 아, 그러면 이천십육 분 뒤 이거 번째 파리를 잡고 그 다음에 휴식 기간에 들어가는 거죠. 결국 답은 얘입니다. 이거를 다시 십진법으로 바꿔주면 되는 문제죠. 굉장히 복잡한 문제이기도 하고, 여기서 글쎄요, 이걸 좀 약한 버전으로 바꿔서 해야지 이건 너무 숫자가 커가지고, 여기서 순서를 이진법으로 바꾼 다음에 이진법으로 바꾼 다음에 여기서 말하는 순서라는 것은 몇 번째 파리를 잡는가 이런 얘기인데, 세 번째 파리를 잡는다고 했을 때는 세 번째 파리를 잡는 데까지 걸린 시간이 정확하게 표현하면 영영부터 일일까지 사용된 일의 개수다. 그 다음에 칠 분 동안 잡은 파리의 개수는 영영영부터 일일일까지 사용된 일의 개수다. 그러한 이게 정수 문제 같기도 하고 조합 문제 같기도 한 이 부분을 이용해서 푸는 문제로서 제 생각에는 이 번 정도까지가 적절한 문제라고 보여지고, 여기서 시간도 되도록이면 너무 크기 때문에 음, 오백 분을 넘지 않는 범위 내에서 문제를 내는 게 좋을 텐데 이건 숫자가 커서 많이 좀 어려웠습니다. 아무래도 뭐 이천이십이, 이천이십삼 숫자에 맞추려다 보니 저런 일이 생긴 것 같긴 한데 여러 번 반복해서 이해하기에 꽤 좋은 문제 같습니다.